자, 관형어란 무엇인가? 네, 관형어는요, 명사를 꾸며주는 수식어입니다. 그러니까 수식어라고 하면 있어도 없어도 되는 부분인데 대부분 문장이 좀 길어지면 이러한 관형어가 많이 길게 좀 붙게 되겠습니다. 자, 어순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순은 기본적으로요, 주술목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우리의 관형어, 조금 전에 잠깐 설명드린 것처럼요, 주어나 목적어 앞에 자주 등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등장한다고 해서 무조건 같이 등장하는 건 아니고요. 어쩔 때는 주어 앞에, 어쩔 때는 목적어 앞에 하나씩만 놓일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 위치 자체로는 주어나 목적어가 명사 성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관형어가 자주 붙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의 관형어들 순서를 제가 간단하게 좀 봐드릴 텐데요. 일단 이거는 제가 전부 다 쓴 거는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자주 등장하는 그런 순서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긴 어떤 하나의 표가 나왔는데 照片, 照片은 뭐예요? 사진이죠. 사진이라는 명사예요. 문장이 아니라 이 명사를 꾸미는 수식구가 이렇게나 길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소속, 지시대사, 수사, 양사 합쳐서 수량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什么什么的라고 하면서 수식구까지 붙어주는 게 기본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대부분 수량사가 붙는 부분이겠죠. 사실 기초 한 한 달 정도만 배우셔도 一个라는 거는 공부하시니까요. 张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의 명사인 사진, 그쵸, 종이, 평평한 것들을 세는 양사고요. 수사는 괄호 처리해 놓은 이유가 뭐냐면 자주, 그쵸, 특히나 한일짜리는 자주 생략이 되어서 안 보일 때가 많아서 괄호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한번 같이 볼게요. 지시대사. 지시대사는 这, 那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데요. 그래서 앞에, 수량보다 앞에 놓인다고 볼 수 있겠고 那张照片 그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주 보신 거죠? 음. 자, 그 다음 중요한 거는요. 소속을 나타내는 낱말입니다. 소속 같은 경우는요. 물론 的가 붙어 있지만 누구보다 이 지시대사와 수량사보다 앞쪽에 놓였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간혹 어떤 분들은 的가 붙어서 무조건 이 자리, 그쵸? 명사의 앞에 자리에 놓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조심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요. 很旧的라고 해서요. 본격적으로 누구를? 이 명사를 수식해주는 旧, 낡다, 오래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주 낡은 사진이라고 해서요. 아주 우리의 사진을 수식해줄 수 있는 부분이 어디에 놓인다? 명사 앞부분에 놓입니다. 그래서 제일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은 的가 두 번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조금 혼동이 있을 수 있는데요. 오늘 저랑 하시면 다 기억하실 수 있겠죠? 한 번 더 읽어볼게요. 我的那张很旧的照片.
네, 좋습니다. 기본 구조였어요. 자, 그러면 여러 가지들의 관형어들이 좀 있을 텐데요. 저하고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的가 필요한 관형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뒤에 보실 的가 필요 없는 관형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的가 필요한 관형어는 제가 크게 일단 동사, 형용사, 그리고 나머지의 구들 이렇게 해서 두 번 알려드릴 건데요. 동사와 형용사가 들어갔을 때는요, 的가 무조건 필요하죠. 자, 단독으로요. 认识, 알다라는 동사, 그 다음 漂亮, 예쁘다라는 형용사입니다. 근데 예쁘다, 치마, 예쁘다, 치마 이렇게 하면 문장이 연결이 되지 않겠죠. 예쁜 치마, 그죠? 그 다음에 아는 친구 이렇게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랬을 때 필요한 수식 뭐다? 的라는 구조 조사입니다. 이게 없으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배울 때는 괜찮은데 나중에 내가 직접 작문을 할 때는 이 的를 자주 빼놓으시거든요. 습관적으로. 이유는 우리는 이거를 단독으로 더 붙이지 않잖아요. 우리 한국어는요, 어미라고 하죠. 말의 끝이 알아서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예쁜 치마, 명사가 나오면 은는으로 바뀌고요. 그쵸? 그 다음에 예쁘다 할 때는 얘가 술어니까 그대로, 그쵸? 예쁘다의 형태로 그대로 쓰이죠. 또 예쁘게 먹다, 동사 앞에서는 어때요? 뭐뭐히, 뭐뭐하게 이런 식으로 또 바뀌게 됩니다. 부사어의 형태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습관적으로 얘를 안 넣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 꼭 별표해 주세요. 기본이고 쉬울 때부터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요, 아는 친구 해주시면 认识的朋友, 예쁜 치마 해주시면요, 漂亮的裙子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구들이 나왔습니다. 우리의 구라는 거는요, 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단어가 두 개 이상만 붙으면 그때부터는 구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의 이름들이 있어요. 주술구는 주어와 술어가 붙은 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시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老师 선생님을 꾸며줄 건데 知识丰富라고 되어 있어요. 지식이 풍부하다. 자, 그러면 的가 없으면 그냥 지식이 풍부하다 선생님 이렇게 되니까 무엇으로 的로 연결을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아까처럼 그냥 단어가 아니라 지식이 풍부하다라는 주술 구조가 한꺼번에 있습니다. 그쵸? 이 주술 구조가 뭐가 된다? 관형어가 되면서 老师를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주술구도 뭐가 된다? 관형어가 될 수 있다. 작문하실 때나 또는 우리가 쓰기 일부분 배열하실 때 아주 중요한 부분이겠죠? 자, 그 다음 동사구 보시겠습니다. 동사가 들어가는데요. 동사 플러스 지금은 목적어까지 술목 구조가 되어 있네요. 吃饭的样子, 밥 먹는 모습 해가지고요. 동사에다가 다른 성분 붙었으니 구가 된 겁니다. 이제 조금 이해되셨죠? 음.
자, 그 다음 형용사구는 마찬가지 형용사에다가 다른 성분이 붙으면 되겠는데요. 紧急라고 하면 이제 위급하거나 아니면은 다급한 것을 紧急라고 합니다. 그래서 긴급 상황이라고 하면 紧急情况 해서 고정구로 쓰기도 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보시면 非常이라는 정도부사가 붙었죠. 그래서 非常과 紧急가 합쳐지면서 非常紧急的情况 어떻게 돼요? 구가 情况 상황을 꾸며주고 있는 관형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매우 위급한 상황. 네, 우리 관형어 만들기 쉽죠? 그 다음에 이제 전치사구는요. 전치사가 들어가면 되는데요. 우리의 전치사. 저는 개사라고도 불러요. 중국에서는 개사라고 해서. 그래서 우리의 이 개사, 전치사는 단독으로 못 쓰죠. 그래서 对什么什么跟什么什么 이렇게 놓여야 되기 때문에요. 어쨌든 간에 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对学生的, 그쵸. 학생에 대해서가 아니라 的가 있으니까 학생에 대한, 그 다음 要求, 요구 이렇게 해서 명사를 꾸며줄 수가 있겠고 要라는 거는 여기서는 일성으로 읽어주셔야 된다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그 다음 마지막 수량사구입니다. 수량이라는 거 아까도 배우신 것처럼 수사랑 양사가 섞이면 수량사예요. 그쵸? 수량사에다가 단어가 또 들어갔죠. 一个小伙子,小伙子라고 하면 젊은이, 청년이라는 뜻이 되겠죠. 한 청년의 무엇? 용기라고 해서 一个小伙子的勇气 해서 또 하나의 관형어를 만들었네요. 네, 굉장히 다양해요. 그리고 지금 어, 나 너무 쉬운데요 라고 하지 마시고 쉬울 때 좀 어법을 잘 쌓아놓고 여러 번 낭독을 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작문에서도, 그쵸? 작문이 사실 관건이거든요. 오 급은. 그쵸? 안 해봤던 거니까. 그래서 작문에서도 저는 응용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고지를 채울 때 이러한 관형어들을 좀 넣으면 많이 잘 채울 수가 있거든요. 네, 좋아요. 그래서 的가 필요한 관형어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고요. 다음으로 한번 보시면 요번에는 的가 필요 없는 관형어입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네, 수량사, 지시대사, 이음절 형용사, 그리고 또 하나 少가 붙은 부분인데요. 예시로 보여드리는 게 조금 더 쉽겠네요. 자, 중요합니다. 한 분의 선생님이라고 수량이 붙었는데요. 一位老师, 그쵸? 的가 없네요. 的가 없이도 이런 수량사는 뭐가 된다? 관형어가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런 문법적인 요소를 모르더라도 우리는 이미 一个人, 그쵸? 一位老师,一本书 해서 하나의 단어처럼 공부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단어처럼 계속 그렇게 습득이 된 것들, 그거는 자연스럽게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들도 많이 다독을 하셔서 나의 것으로 만들면 문법이 더 이상 문법이 아니고 실생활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계속 보실게요. 지시대사도요, 관형어가 될 수 있고요. 이때도 的를 붙이지 않습니다. 这一个겠죠? 这一个包裹,包裹는 소포, 오급 단어죠. 그래서 这个的包裹 하지 않습니다. 这个包裹. 네, 좋아요. 그 다음 이름절 형용사 이거 많이 틀리시는데 새로운, 그 다음에 뭐 낡은 한다고 해서 무조건 的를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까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很旧的照片 같은 경우는요. 很이 붙었잖아요. 그럼 구가 된 거예요. 형용사구. 很旧的. 형용사 구가 되면 的를 붙이지만 지금처럼 이름절로 형용사가 하나만 나왔을 때는요. 그냥 바로 붙습니다. 新同学. 우리 새로운 친구를 新同学라고 하잖아요. 그죠? 음, 新的同学라고 하지 않고요. 지금처럼 활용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多랑 少. 이 부분은요. 여러분들 교재에서 조금 뒤편에 있어요. 사실. 근데 제가 먼저 끌어와서 설명을 좀 드리는 건데 很多书, 很이라든지 不 이런 식으로 부정 형태를 사용해가지고요. 的를 동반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지금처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很多的书라고 자주 하지 않아요. 많은 책 그러면 很多书. 음. 그 다음 시간인데요. 적지 않은 시간, 즉 많은 시간이겠죠. 不少时间 이렇게 해서 바로 연결할 수 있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들 같이 한 번 더 읽어볼게요. 一位老师，这个包裹，新同学，很多书，不少时间. 네, 암기하셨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세 번째입니다. 이번에는요, 특수한 관형어가 되겠는데요. 특수한 것들은 또 예외이기 때문에, 그쵸? 또는 고정으로 쓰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직업, 재료, 색깔, 고정구들, 그쵸? 이런 것들은요, 바로 또 的가 없이 활용이 됩니다. 자, 직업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音乐老师, 음악 선생님입니다. 자, 요거는요, 제가 예시를 많이 드는 게 있는데, 바나나 우유 있잖아요. 바나나가 중국어로 香蕉고, 그죠? 그 다음에 우유는 牛奶. 다들 이제 기초에서 다 배워요. 근데 이제 기초 학생들은 우리가 꾸며주는 거 그 的를 배우니까요. 바나나 우유는 그럼 뭘까요? 그러면 香蕉的牛奶라고 많이들 이제 작문을 하세요. 그러면 바나나의 우유가 되는 거거든요. 바나나가 가진 우유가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랬을 때는 어떤 재료라든지, 그쵸? 또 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은 바로 的가 없이 붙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的도 중국어 선생님이면 汉语老师이지 汉语的老师 하면 중국어의 선생님이 되는 거거든요. 조금 이상하죠? 그래서 바로 붙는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직업, 音乐老师, 그다음 재료 같은 경우 유리죠. 玻璃. 재료도 그냥 붙을 수 있어요. 유리컵, 玻璃杯子. 좋습니다. 색깔도 그냥 붙어요. 鸽子는 우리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고요. 음.
白色的라고 하지 않고요. 白色鸽子, 그쵸? 白色鸽子 해주시면 되고 고정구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설계 방안, 그 다음에 服务 해주시면 서비스죠. 서비스, 그 다음 行业라고 해주시면 우리 업계 같은 거죠. 그래서 서비스업이라고 해주시면요. 바로 붙는 고정구들. 고정구들은 많이 보시고 많이 읽으시면 접해보셨을 때 사실 좀 암기되는 것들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设计方案,服务行业. 네, 좋습니다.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특수한 관형어 어떤 것들? 직업, 재료, 색깔, 고정구들은 的를 쓰지 않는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的를 붙이는 경우, 붙이지 않는 경우, 특수한 경우까지 조금 보셨고요. 요번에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표 보이시죠? 복잡하고 긴 관형어 부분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간단한 순서를 조금 보여드리기는 했는데요. 그게 전부가 아니었어요. 지금처럼 여섯 가지 정도 더 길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거를 전부 다 포함한 문장이 나오는 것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떤 건 나오고 어떤 건 안 나오고 이게 순서가 이제 뒤바뀌고 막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보시면 되는데 소속, 소유, 시간, 장소, 수량사, 그다음 주술구나 전치사구, 동사구가 먼저 나오고 형용사구는 조금 더 뒤에, 그리고 묘사성 명사나 이름절 형용사는 的를 붙이지 않고 명사와 바로 붙죠. 자, 아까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걸로 잠깐 해볼게요. 우리 아까 소속이나 소유가 있었죠. 나의 그러면 我的 해가지고 있었잖아요. 그죠? 음. 그 다음 시간, 장소는 우리는 없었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없었다라고 체크를 하고, 그 다음 삼 번 수량사는 아까 있었죠. 一张, 그쵸? 한 장에. 근데 여기는 이제 지시사가 없지만 지시사는 기본적으로 자주 붙으니까 那一张,那张 해서 수량사도 지시사 붙으면서 같이 있었어요. 기억하시죠? 음. 그 다음 주술구, 전치사구, 동사구에 관련한 수식구는 우리는 없었고요. 형용사구에다가 的를 붙였죠. 很旧的, 아주 낡은 해가지고 여기는 있었어요. 그리고 묘사성 명사, 그 다음 이름절 형용사 아까 전에 문장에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X 칠게요. 그래서 지금은 하나, 둘, 셋, 세 가지의 조각이 붙어 있고 어떨 때는 뭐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붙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순서들 기억하시면서 우리 조금만 더 응용을 해볼게요. 자, 지금 두 가지의 단어들이 나왔는데요. 老师 선생님, 그리고 词典 그러면 사전입니다. 이거를 아까 전에 그 순서에 따라서 한번 보실 거예요. 자, 一位表情严肃的女老师라고 되어 있는데 一位 같은 경우는 수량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 몇 번에 있었어요? 삼 번에 있었죠. 그 다음 表情严肃的 해주시면 뭐뭐뭐뭐한 수식구인데 表情 표정, 严肃, 엄숙하다. 그쵸? 표정이 엄숙한 이렇게 돼서 주어와 사실은 술어, 주술구가 들어간 거예요. 이런 것들은 몇 번에 있었죠? 사 번. 그쵸? 그 다음 女老师 한 글자짜리면서도 고정, 그쵸? 고정이고 또 아주 긴밀해서 같이 붙을 수 있는 거, 그쵸? 육 번 해가지고요. 一位表情严肃的女老师 해서 하나의 뭐가 됐다? 관형어가 됐다. 네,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셔야 돼요. 그 다음 아래 것도 한번 볼게요. 桌子上的 라고 했어요. 어, 요번에는 책상 위라는 장소가 나왔네요. 이거는 몇 번? 그쵸, 이 번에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 那本 해주시면 이번에는요. 그쵸, 수량이죠. 지시사를 동반한 몇 번이에요? 삼 번에 있었어요. 그 다음 汉语라는 것은 아주 긴밀한 관계죠. 그쵸? 그 다음 词典을 바로 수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 번. 네, 그래서요. 사전인데 어떤 사전이냐면 책상 위의 그 사전이 되겠죠. 한 번 더 읽어볼까요? 桌子上的那本汉语词典. 네, 잘해주셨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관형어들도요, 조금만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주시면 금방 정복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